갈 거야?
자야죠. 저, 좀 마,
어, 어, 어디 가잘래?
저 아니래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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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방 저거 저 내가 방 있다고 준다고 대본 안고 가지게.
저는 저 서석지가 좋지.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나무, 나무에다 군불 떼 가지고 먹, 한 자는 게 좋은데.
그렇게 그래 해도 돼.
그러니까,
왜냐 예 나무도 여 우리 마 있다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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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뭐 떼줄게, 그럼 가자고, 뭐.
그러니까 나무, 나무로, 예, 나무로 떼고, 그좀
예. 어.
그 떡 하나 먹어보자.
떼, 떼- 그러니까, 그래, 지금 보니까 나무 좀 떼고,
난 배가 부른데.
어.
그 다음에 지금 아버님이 배가 부르신 것 같아.
뭐래, 그럼.
아버님이 배가 부르시니까 나무 좀 떼고, 저희는 그 옆에 가서 온천 가서 잠깐 씻고 와서 지금 배고파요, 어머니?
어. 그래. 어.
안 고프죠?
아니야. 그렇지.
그러니까 그 나중에 그 숯불 구운 거 가지고 숯불 좀 생기는 거 가지고
어.
뭘 씻는다 말로?
예? 온- 온천에 가서 요 온천 있대 청송 지나가다
뭘 써?
마청소 온천 있어.
예, 거기 가서 예, 가서 씻고 한 시간 정도만 갔다 오니까
정성 온천에? 어, 정성 온천 어야 하노?
어.
다 알아요, 제가 지난번에 안동으로 가라고 했, 했잖아.
어, 어.
그래서 안동 가라고 해가지고
정성 온천 지금, 지금 시간이 없대. 일곱 시까지 하겠는데. 다, 다섯 시만 반대.
이거 그 살 그러니까 나무만 좀 떼고
나무를 부르 내가 여줄게.
예, 그러니까요. 같이 그-
할아버지 나무는 불려는 책임지고 아 지금 다 깨고 온천 갔다 와서 응 그래 응
어. 아, 그럴까요? 예. 그래가지고 그 숯불 생기는 거 가지고 고기 구워서 맛있게 먹자고요. 아셨죠?
예.
그리고 또, 또 아드님이 또 저랑 이렇게 서로 내외간의 거리가 없어야지 되는 거지.
맞아
그러니까 지금 우리 원장님은 빨리 침이나 놔주라고 하는데 어차피 제가 뭐 어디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 오늘 하룻밤 자고 내일 아침에 또 같이 뭐 하면서 그때 침 놔도 되- 되거든.
응 응.
음,
그렇죠?
아이고 그럼 응
되기는 되는데 오늘 또 한 번 맞고 내일 내일 또 맞고 하면 그렇지요.
한 번 더 맞. 이 양반 한 번 더 맞아라 이거지.
아, 그래. 그럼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
예. 음.
어,
저녁 먹고 나중에 이죠. 이, 이 밤이 깊은데 이, 이, 이 밤에서 이 밤이 얼마나 깊어요.
응, 맞아.
<laughs> 아버님, 제가 전화하니까 귀찮았어요.
응.
뭐 자꾸 죽었어, 뭐, 이거지, 뭘.
예?
그래야죠.
아니 그래도 그래도 지난번에 아버님이 자고 가라고 그러고 또 이번 그래서 제가 또 약속은 했고 그래서 또 집사람이 하는 얘기가 그래도 전화는 미리 드려라 또 그랬는데
뭐를. 그걸 왜?
그렇게
하는데 뭐 가, 가면 가는 거지 뭐. 뭐 또 준비 너무, 너무 신경 쓰이게 할 필요 없다 해서 했는데 그래도 오늘 출발하면서 아침에 전화는 드려야겠다. 그래 예.
전화 왔더라 그대. 나는 이래도 또 저기 남이 하니까네 공공 일자리 노인들 하는 그거 나가면 놀거든요.
예.
시간이나 보내고 혼자 있으면 뭐 하나 싶어가지고선 그래 나는 또 그게 취직이 돼 있지. 그래가지고 아침에 그거 나가니라고 아침 9시 시간 맞춰 나가보고 그래 할아버지 그 가시대 그 가시 듣기만 듣고 그러고 참말 진짜로 오나 오나 나는
예. 예.
이거 하긴 뭐, 뭐야.
예, 나중에 먹게요. 나중에 고기 맛있는 거 먹어야 돼요.
아, 너도 사진 찍으러 와가지고, 이제 금방.
예, 예, 저 나중에 먹게요.
그래요. 고맙습니다.
<laughs> 고맙긴요.
예, 그래도 뭐 이렇게
내가 고마운 일을 말하면 나 차후에는 뭐 차후에 알 일이고 이 오늘 서면 생각해 다도 고마워. 봤으면 뭐.
그냥 빈말인 줄 알고, 그죠?
예, 요새 이거 눈말 때는 서석지가 있어가지고 별별 사람 다 오니죠.
아이고. 음,
그래가 이런데 <clears throat> 처음에 와가지고 나는 꿀밤 물려서 갔는데 안 나오시길래 아유 무슨 또 저 고물장사가 왔는가 보다. 고물장사도 그러니까 뭐 여- 그래 어제 뭐 밤에 뭐 여기 여기 새 집에 평풍하고 뭐 다 가져가 버렸대.
그 또 제가 또 고물이나 골동을
음,
그 저기 실적 반사기가 90몇만 하더라.
좋아하니까 제가 막 여기 기웃기웃거렸거든요. 예.
어?
음,
90몇만 하 실적 반사기.
예.
음,
다 어제 밤에 또 맞았대 도둑을.
또 더 맞았대요.
예.
음,
그러니까 그만 뭐카 이래 왜 그러노 뭐 사람이 뭐 마카 이래 조심스럽고 마카 겁나요 그래가지고 그래.
음. 그러니까 저도 처음 여기서 들어와서 신기해가지고 막 기웃기웃거리니까 아버님이 골동 하나 이랬잖아요. 저보고.
뭘,
그쵸?
골 골동
뭐를,
저보고 저보고 골동 하나 이랬잖아요.
어 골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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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하는 사람은 말도 못해요.
뭐, 발을 자꾸 들다 뭐든 뭐, 뭐.
뭐 언제 뭐 뭐 우리도 뭐 다 잃어버리지.
음.
이, 이 살아도 언제 와서 의해 가지고 가는가 뭐.
음,
음.
<coughs> 그래 갔다 어서 걸.
그럴게요. 예.
저기 뭐를 주너시게 가지고서는 이제 싣고 가가지고서는 불려서서
같이 그, 그 제가 저랑 저랑 같이 저랑 같이 쉴
뭐 내가, 내가 당신으로 가고 내가 물렸겠다.
그래 그래요?
그래 맞아 그래
그리고 이 그러니까 침 침낭은 다 갖고 왔거든.
내가 잠깐 물려는 사람이야.
어 어 그래요
제가 침낭 갖고 왔으니까 불만 넣어주고
그, 저, 뭐, 오네.
그래
예 그래요.
뭐.
갔다 갔다
예 밥 밥은 많이 하지 마시고 예
자, 저, 저, 어떤 타고 온다, 가라.
다음에 내가
그뭐 뜰보는 것 같더만, 여기 안에.
예, 예.
초대를 하면 안 되나?
그러니까 한번 또 오시던가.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그래도 준비한 양념인데 맛있는지 모르겠네요.
<laughs> 그렇게 고,
음.
맛있어요?
고기 양념해가지고서는 그래 주더라는데 그
그래.
음.
댁내가 아이고 내가 이제
아버님, 아까 뭐 건배를 뭐라고 하셨어요? 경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.
뭐를 그래.
귀가 미가지고서는
아, 지나갔구나 또.
봤다.
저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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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자 한번 다시 하란다.
경 아까 뭐 건배사를 하셨잖아. 그러니까 건배사 안 해요?
나 자기 안 해.
아. 그래요. 맛있게 드세요.
탔는데 다, 탔는 거 먹지 말아요.
예.
유시에. 근데 학보이 외삼촌이라, 처외삼촌.
학보임.
학봉.
어.
그래 내 <clears throat> 내째 아들 내째 집에
그래, 그 저기 먹고 살기도 우리 사파 중에 제일 나았는데 그리 제일 또 안 빠졌고 그래요 뭐 혼인을 또 남아서 남아속으로 지내고
그 후손이 글을 누가 제일 잘했노? 그럼 이거는 할아버지가 제일 잘했어.
네.
저는 사실 나오면 안 되는데요.
예, 안 나와요.
그래 할아버지가 제일 글을 잘해겠어. 그래 또 이상하게 또 재물도 여기가 제일 많고 해서 이 정, 정자고 뭐고 여기 여기 다 이제 성문 할배 이력을 이, 이 넷째 아들 자제분 후손이 다 했어.
예.
다 하는데도 여기 이거는 할아버지가 제일 마, 제일 그만 선두자라.
예.
성문은 어릴 때도 그렇잖아.
응. 그래 그러니까네 뭐 여기 정자 짓고 뭐 이거 이록하고 뭐 이거 뭐 다
뭐, 저, 전두환 옹호.
엄마 얘기, 얘기가 교회 다니시는 분이라 유교하고는 좀
이제 그래 해놔.
아니요. 아니, 잡, 저는 저- 좀 무교입니다.
응.
무교.
그래도 얘기해 본 게 내 뭐 그, 그, 그 반대하기에는 그건 아니고 좀 그래도 뭐 뿌리 찾고 뭐
그럼요. 그렇죠. 뿌리 찾는 거 보면은 뭐 있죠.
그러면
근데 부- 부자는 3대를 간다는데 어떻게 이, 뭐 12대까지 와요? 비결이 뭐예요?
<laughs> 글쎄 그러니까 이, 할, 이, 이, 이 할아버지가 죽자고 팔아먹고 쓰고 그, 그래 애를 먹였다니까 그래.
예. 그럼 13대까지는 가야 될 거 아니에요?
그래 나도 시집 오니까 또 누구 하나 겠던 게 일량뜨기 이 사람은 내가 태국가 일량이래요. 내 영예 나라고 영예 나라고 내가 이용태하고 같이 컸거든요.
예, 영예라고 그러셨잖아. 예.
이용태 아재 삼포 컴퓨터 제1인자 우리나라
예, 알죠. 예, 예. 안, 안동, 안동, 사, 안동 출신으로 알았는데.
그 가가 이제 그 내 같이 컸어요 한동에 그랬지.
아, 그 유명하잖아요, 아주.
그래 그 나는 이리 시집 오고 가는 도산서원에 종려인데 시집 장계 가고 나는 이 집이 또 글 잘하고 우리 할배가 시조부님 글을 그래 잘하시고 영남에서 참 우리 시조부님이 이름 나요.
음, 음,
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나는 시집을 이 글 잘하는 집 손부된다고 우리 할배가 여기 나를 시집 보냈고 그 용태는 누말 때 이택이 종려 있는데 장계 가고 그래 우리 살아나온 우리 <laughs> 우리 살아나온 인생은 그래.
음, 예. 맛있어요?
맛있니다. 고기가 맛있다.
아이고, 저, 저는, 아, 그래도 가, 아, 제 집사람이 샀어요.
맛있는 불려 샀는데 몇 사모님이 샀는도 어 저래
근데 저는 이 된장이 너무 맛있네요. 야.
그래 아들 저 저래 저래 똑똑한 아들 이쁘기나 얼마나 좋으면
그러니까 이게, 이게 감사할 줄 알아야 돼.
어 나는
예, 항상. 아까도 저는 아들이 건강한 것만 해도, 이제 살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해야지.
그래 나는 교회 안 댕겨도 이래 감사를 아는데
예, 맞아요. 자,
사람이 너무 욕심이 너무 과하면 안 돼.
그럼요. 예.
그저 그저 감사하고 고맙고 그저 하라고.
제가 지난주에도 여기 오다가 우연찮게 어디 들렀다가 <clears throat> 91세 된 어머님을 봤는데 우연찮게 길 가다가 인사를 딱 했어요.
아, 응, 응.
안녕하세요 했더니만 누구냐? 그래서 제가 제천에서 하- 한의원하고 있습니다 하니까 그러면 내가 보약 좀 짓고 싶대 가야 되냐 그러니까 내가 어머님 91살인데 무슨 와요? 제가 약 지어가지고 갖다 드릴게요 하고 약 그런데 어떻게 믿냐고 그래서 어, 어, 그래서 한번 믿어보시라고 그래서 오늘 그 오늘 또 가서 약 딱 갖다 주니까 한 얘기가 아니 내가 없으면 어떡하려고 약을 약부터 갖다 주냐고 그래서 뭐 약 약값은 뭐 나중에 두고 두고 바- 받으면 되지 하니까 어디 도망가면 어떡하냐고 그래서 내가 무덤까지 쫓아갈게요 했어요.
맞아, 맞아. 어, 어떻게 믿노, 그지? 아이고, <laughs>
그래도 그때 요즘 세태가 그렇긴 한데 어, 믿, 믿을 사람 없고 하지만은 예, 예,
맞아. 세월이 그래 나는 게 못 믿지. 나도 오늘 눈물 때는 참 이 양반 온다 소리는 내가 분명히 하고 내가 이제 우리 집이 저방 자라고 내가 그, 그 소리까지 했는데 진짜냐 가짜냐. 그래서 내가 고기 사가지고서는 이래 오는 건 뜻밖의 나는 상상도 못했고.
예. 근데 우리.